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국제약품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국제약품 지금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결국은 신고가를 돌파해줬습니다. 자, 12월 들어서 조금 조금씩 땅바닥을 만들어준 다음에 저점 올라가는 행보가 좀 심상치 않고 바로 어제 이러한 매물대를 뚫어주는 모습 보면서 조금 심상치 않았는데 오늘 거래량 실리면서 신고가를 돌파해줬네요. 자, 우선 국제약품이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느냐. 자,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중국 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확산 속에서 지금 상승 마감한 거거든요. 제가 처음 이 뉴스가 떴을 때 말씀드린 게 있죠. 자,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란 특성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정말 단기성으로 끝날 수가 없다. 이건 한번 퍼지게 되면 지속성을 무조건 갖기 때문에 계속해서 돈 들어온 이후부터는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때 처음 상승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반드시 눌리길 기다려라. 눌리길 기다리면 분명히 우리에게 수익 줄 자리 무조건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심지어 요 자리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거래대금 터트려가지고 1년선, 6개월선 한 방에 싹 다 넘어준 다음에 쭉 지지받아주는데 그 지지받아주는 자리에 앞엔 매집봉까지 있다. 그렇다면 이거는 무조건 지지받아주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통계학적으로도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때부터 계속해서 찍어드렸어요. 밑에 내려올 때마다 매수를 해라. 그리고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라. 자, 계속해서 먹었다면 몇 퍼센트 수익 났겠습니까? 자, 요때만 하더라도 몇 퍼센트 수익? 여기서 여기까지 30%. 자, 30%. 최종적으로 여기 밑에서 위에까지는 얼마? 56% 수익. 제가 내려올 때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이거 정말 다 드신 분도 저희 텔레그램 톡방에 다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나하나 잘 짚어 넘어가 보자고요. 자, 차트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자, 그리고 앞으로 수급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환상적으로 잘 눌려주고 있죠. 자, 처음 시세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준 다음부터 윗꼬리 길게 달아주더니 저점 올라가고 오늘 드디어 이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 전부 싹 다 뚫어준 상태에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바로 월봉 차트 볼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무려 3달 동안이나 지금 3달 동안이나 넘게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거죠. 자, 월봉상 이렇게 적삼병 보여주면서 올라가는 종목 많다, 적다? 적다. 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고 파워풀하게 올라간다는 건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있어요. 지금 증백이잖아요. 지금 증백인데 만약에 증백이 아니었다면 지금 거래대금 자체도 최고가의 거래량을 맞먹는단 말이죠. 그랬다면 지금 진작에 전고점 넘고 날아갔을 텐데, 야, 이게 좀 굉장히 아쉽습니다. 키움증권 쪽에서 이 증백을 언제 풀어줄지 답답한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시세 이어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는 지금 팔았고 외인 쪽에서는 샀고. 자, 어떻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수급 볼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자, 산수량과 판수량이 동일하죠. 심지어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 말은즉슨 전형적인 세력주의 기본적인 수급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주거니 받거니 하면 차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확실하게 지지 잡아주고 나서 위에 시가로 갭 높이 띄운 다음 밑으로 내리 꽂았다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매집봉이라고, 자, 요러한 음봉들 절대 쫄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좀 급하다는 신호거든요. 세력들이 좀 급하게 급하게 물량 모아가지고 빨리 올릴 때 보통 이런 장면을 많이 쓰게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음봉으로 꽂아버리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차트만 있을 때 사람들이 물량을 다 털 수밖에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런 물량 밑에 쭉 빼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모았다가 다시 한번 쭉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 올리면서 다시 위에 try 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7,000원이거든요. 자, 지금 이럴 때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시고 무조건 눌릴 때 들어가시라는 거죠. 왜? 너무나 좋고 지금 또한 폐렴 연속성 계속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러한 음봉들 보이시나요? 한번 잘못 물리기 시작하면 내려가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우리 계좌는 깡통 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분명히 또 눌려주면서 우리에게 수익 줄 구간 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목표가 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